안녕하세요, 빛나테크입니다. 이번 보여드릴 영상은요, 서보모터 수리가 완료됐을 때 돌아간다고 수리가 완료된 게 아닙니다. 서보온과 모터가 매칭돼서 돌아갔을 때 어떤 하중을 받았을 때요, 그 용량, 모터 용량에 맞게 기구가 스무스하게 돌아가야지 수리가 완료됐다고 보여집니다. 수리를 하고서 다시 기구물에 장착됐을 때 overcurrent와 기타 알람이 발생되면 그거는 모터 수리가 완벽하다고 할 수 없습니다. 저는 단연컨대 서보 드라이버와 모터가 연결했을 때 모터가 잘 돌아가도 현장에 도착해서 기구와 하모니, 하모니, 하모니를 가졌을 때 fault 되는 현상을 많이 목격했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요, 확실한 점검과 부하 테스트를 가져야 합니다. 그럼 한번 저희 회사에서 갖고 있는 시뮬레이션 데모 장비로 한번 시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김기사 준비되셨나요?
네, 됐습니다.
예.
네, 앉아주시고요. 지금 기본적인 무부하 상태에서요, 기구적인 부하가 없는 상태, 즉 어떤, 어, 무게와 모멘트가 반영되지 않은 상태에서 스무스하게 돌아가시는 것을 확인하셨을 겁니다. 그럼 이번에는요, 이 모타가 견딜 수 있는 용량이라는 게 있습니다. 사백 와트인데요, 칠백오십 와트는 일 마력입니다. 일 마력이라는 것은요, 말 한 마리가 힘을 낼 수 있는 능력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러면요, 이거는 영 점 사 킬로와트, 즉 말이 한 마리가 절반 정도만 그냥 자연스럽게 워밍업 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럼 한번 여기에 모멘트적 역학을 적용해서 테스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 킬로그램 쌀 한 가마니인데요. 한번 모멘트적 하중을 기계에다가 적용해서 시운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페일트 알람 안 뜨고요. 정확하게 작동을 하고 있습니다. 고정을 안 시켜서 그런데요. 죄송합니다. 방송이 매끄럽지 않은 점 죄송합니다.
어.
여기가 고, 고정을 시켰어야 되는데 속도를 좀 줄이고요. 한번 천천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쌀 한 가마니가요, 무겁긴 무거운가 봅니다. 네, 이상 없이 작동 잘 되고요. 어, 고정을 안 시켰기 때문에요, 방송이 매끄럽지 않은 점 죄송합니다. 고정 부위와 무게가 어, 이 서보적인 운동적인 역학에 의해서 이니셜을 어, 고정을 안, 안 시켰기 때문에 가고자 하는 방향과 반대로다가 무게 중심이 쏠려서 어, 좀 실수가 있, 있었네요. 모터는요, 일반 타입과 저관성 이니셜 타입이 있습니다. 기타 사항은 항상 제가 느끼고 어, 깨우치는 거지만요, 매뉴얼을 보면 아주 디테일하게 나왔습니다. 보통 미쓰비시 거는 육십 번대 어, 파라메타를 보시면요, 개인에 대한 어, 모터 특성에 조정할 수 있고 모터가 떨리는 것을 어떻게 어떻게 조정할 수 있는지 디테일하게 어, 나왔으니까요. 천천히 소설책 보듯이 읽으시면 이해가 쉬, 쉬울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즐거운 저녁 되시고요. 되시고요. 어, 빛나테크 연구실에서 짤막한 영상 꾸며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